안녕하세요. 한미언니의 삼 분 비타민입니다. 건강기능식품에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는 요즘 아직도 일 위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인삼을 가공한 홍삼입니다. 그렇다면 홍삼이 우리에게 주는 효능과 주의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삼은 수삼을 찌고 말려 만든 것입니다. 수확한 수삼을 깨끗하게 씻은 후에 껍질을 까지 않은 상태로 증기에 푹 쪄냅니다. 쪄낸 이후 건조 과정을 거치고 모양을 다듬으면 바로 홍삼이 탄생하게 되죠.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개선, 기억력 개선, 항산화 작용, 갱년기 여성 건강 도움 등 여섯 가지 기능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홍삼을 먹는 이유는 바로 홍삼 안에 사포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사포닌의 어원은 그리스어로 고대 그리스인들이 사포닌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는 사포닌이 비누처럼 몸 안의 기름기를 씻어내는 역할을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포닌은 홍삼과 인삼에 들어있습니다. 바로 진세노사이드입니다. 홍삼 진세노사이드의 기능과 효과에 대해 많은 연구들이 세계 각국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홍삼에는 열 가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숙취 제거, 노화 방지, 고혈압 및 당뇨병 효과, 항피로, 항스트레스 효과, 혈액순환 효과, 골다공증 예방 효과, 면역력 기능 효과, 여성 갱년기 장애에 대한 효과, 빈혈 치료가 있습니다. 홍삼은 만병통치약이라고 할 정도로 효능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항암작용에도 좋고 당뇨병 환자에게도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부작용이 크게 없는 식품 중 하나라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홍삼은 누구에게나 잘 맞을까요? 인삼이 잘 맞지 않는 사람은 홍삼을 먹으면 잘 맞는다? 띠, 오해입니다. 누구에게나 만병통치약처럼 과하게 먹고 있는 게 홍삼인데요. 홍삼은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홍삼 안 맞는 사람 혹은 삼 개월 이상 장기 복용 시 혈압상승 및 여성질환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이 홍삼이 가진 양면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홍삼은 폐경기 증상을 완화하지만 장기간 과다 복용 시에는 불면증, 두통, 두근거림, 혈압 상승의 위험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삼 분 비타민에서는요, 건강, 생활, 뷰티에 대한 알짜 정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